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드라마 약한 영웅은 중국 최대 스트리밍 플랫폼 중 하나인 아이키아이를 통해 시즌1이 방영되었고 이는 중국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일부 시청자들은 너무 짧다거나 시즌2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드라마의 몰입도와 팬들의 기대감이 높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또한 더우반 같은 플랫폼에서 약한 영웅은 평균 평점 8점 이상을 기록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약한 영웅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올라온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영웅 시즌2를 보고 완전히 빠져버렸어요. 박지훈의 연시은 연기가 너무 강렬해서 눈을 뗄 수가 없었음. 싸움 장면도 너무 리얼하고 한국 드라마 특유의 감성이 잘 살아있네요. 시즌2 기다리는 중이에요. 액션씬이 진짜 대박. 연시은이 약해 보이는데도 머리 써서 싸우는 모습이 너무 멋짐. 중국 드라마랑 비교하면 훨씬 속도감 있고 스타일리시해. 학교 폭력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다룰 수 있다니 한국 드라마의 힘을 느꼈습니다. 캐릭터들이 입체적이고 특히 수호와 시은의 우정이 감동적이었어요. 시즌 한 마지막에 수호가 그렇게 되고 나서 진짜 울었어요. 연시은이 혼자 남는 장면 너무 마음 아프다. 시즌2에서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잠 못 자고 있어요. 이 드라마는 진짜 감정선이 미쳤음. 친구를 지키려는 연시은 보면서 나도 모르게 주먹 쥐고 있었네. 한국 드라마는 왜 이렇게 사람 울리냐고. 약한 애가 강해지는 과정이 너무 잘 그려져서 나도 뭔가 용기 얻은 느낌? 근데 결말이 너무 슬퍼서 마음 아파요. 솔직히 연시은이 그렇게 싸움 잘하는 게 좀 비현실적이지 않나? 현실에서 저렇게 약한 애가 갑자기 강해진다는 건 좀 억지 같음? 액션은 좋은데 스토리가 너무 과장돼서 몰입이 안 됐어요. 학교 폭력이 이렇게 심각한 것도 좀 오버 같고 중국 학교 현실이랑은 좀 안 맞는 느낌? 시즌1은 재밌었는데 너무 드라마틱해서 현실성이 떨어진 연합 같은 조직이 실제로 있을 리 없잖아. 중국 학원물은 로맨스 위주인데 약한 영웅은 액션과 우정에 집중해서 신선했어요. 우리나라 드라마도 이런 스타일 좀 만들었으면. 한국 드라마는 폭력 묘사가 과감한데 중국은 검열 때문에 이렇게 못 찍었을 듯 자유로운 표현이 부럽다. 중국에서 학교 폭력 다루면 보통 교훈적인 결말로 가는데 이 드라마는 그냥 현실을 날것으로 보여줘서 충격적이었음. 넷플릭스에서 시즌2 나온다고 해서 너무 설렌다. 박지훈 다시 보고 싶고 새로운 캐릭터들 어떻게 나올지도 궁금해요. 4월 25일까지 어떻게 기다리냐. 시즌2 예고편 보니까 연시은 더 강해진 느낌? 새로운 친구들하고 또 어떤 싸움 할지 기대됨. 시즌1이 글로벌 톱10에 오른 거 보고 시즌2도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중국에서도 더 화제됐으면 좋겠다. 박지훈 진짜 연시은 그 자체.
중국 팬들 사이에서도 인기 폭발 중이에요. 시즌2에서 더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최현욱 때문에 이 드라마 봤는데 수호 너무 매력적임. 시즌2에서도 나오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홍경이 연기한 범석 캐릭터가 너무 복잡해서 계속 생각나요. 배우들 연기가 다들 최고. 시즌1이 넷플릭스에서 70개국 톱10 들었다고? 역시 한국 드라마 파워 대단해. 중국에서도 더 많이 봤으면 좋겠네. 글로벌 2위 찍은 거 실화냐? 중국 팬으로서 자랑스럽다니까. 한국 드라마가 또 세계적으로 터졌네. 우리나라 드라마도 이런 액션물로 글로벌 가면 좋을 텐데. 박지훈 중국 팬들 모여라. 약한 영웅 시즌 2 예고편 보고 심장 터질 뻔. 이건 무조건 중국에서도 터질 듯 자막팀들 준비하세요. 시즌 1 보고 친구한테 추천했는데 걔가 이거 중국판 만들면 바로 망할 듯 이라더니 검열 때문에 액션 다 잘릴 거라고. 약한 영웅 연시은 싸움 장면 10분 하이라이트. 이건 진짜 한국 드라마의 끝판왕임. 조회수 50만 가자. 약한 영웅 보고 나서 학교 가기 싫어짐. 현실은 연시은 같은 애 없고 그냥 폭력만 있음. 시즌 1은 진짜 몰입감 최고였어요. 연시은이 약한 척하다가 강하게 반격하는 모습이 통쾌함. 다만 학교 폭력 묘사가 너무 과격해서 중국 현실과는 좀 멀게 느껴지네요. 한국 드라마 특유의 감성 액션 조합이 완벽함. 시즌2에서 연시은이 어떻게 성장할지 너무 기대돼요. 중국 드라마도 이런 주제 다뤘으면 좋겠다. 약한 영웅이 중국에서 인기 많은 이유? 박지훈 얼굴 액션 우정 스토리. 근데 시즌2에서 또 친구 잃으면 진짜 멘붕 올 듯. 최현욱이 연기한 수호 너무 좋아서 시즌1만 3번 봤음. 시즌2에서 안 나온다니까 실망했는데 회상 장면이라도 있길 바라는 중. 홍경이 연기한 범석 진짜 복잡한 캐릭터라서 계속 생각남. 배신자 같다가도 이해 가고. 시즌2에서 더 나올까요? 새로운 캐릭터 려운 최민영 기대돼요. 예고편 보니까 연시은이랑 케미 좋을 듯. 약한 영웅 시즌1이 넷플릭스 글로벌 3위 찍었을 때 중국 팬들 난리 났었지. 시즌2도 곧 터질 거야. 한국 드라마 파워 인정. 시즌1이 70개국 톱10 들었다는데 중국에서도 더 화제됐으면 좋겠음. 우리나라 자막팀들 힘내세요. 넷플릭스에서 약한 영웅 보고 외국 친구들이랑 얘기했는데 다들 푹 빠졌대요. 한국 콘텐츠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먹히다니 신기함. 중국 학원물은 로맨스만 잔뜩 넣는데 약한 영웅은 현실적인 폭력과 우정을 다뤄서 더 감동적인. 근데 검열 때문에 우리나라에선 절대 못 만들 듯. 액션은 좋은데 연시은이 너무 완벽해서 비현실적인. 중국 드라마였다면 주인공이 더 인간적인 면모 보였을 텐데. 스토리는 좋은데 폭력 수위가 너무 높아서 불편했어요. 중국 시청자들 취향엔 좀 안 맞을 수도. 4월 25일 시즌2 나온다니까 지금부터 카운트다운 중. 연시은이 또 어떤 싸움 보여줄지 설렘 반 걱정 반.
시즌2 예고편 보고 친구들이랑 단체로 넷플릭스 구독 결제했음. 약한 영웅 때문에 중국 팬들 지갑 열리는 중. 시즌2 티저에서 새로운 연합 나온 거 보니까 스케일 더 커질 듯 연시은이 또 친구 이르면 진짜 못 볼 것 같은데 등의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팬들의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이며 특히 액션 배우들의 연기, 그리고 감정선에 대한 호평이 두드러집니다. 약한 영웅은 중국에서도 웹툰과 드라마 모두 수출된 작품으로 시즌2 공개를 앞두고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드라마 약한 영웅에 대한 중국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